네, 안녕하십니까. 서현이 어머니 한동하 원장입니다. 서현이가 지금 다시 뭐 복통이 약간 보이는 거는 감기 증상 때문에 그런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예전처럼 2주 이상 뭐 고생을 해야 되는 경우보다는 감기가 또 낫게 되면 또 바로 진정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상태가 그래 나쁘지 않기 때문에 복통이 뭐 그렇게 심하지 않고 자반도 뭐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감기 증상 이렇게 복용을 하면, 감기 증상 없어지면 복통이나 자반도 더 현저하게도 감소가 될 걸로 보입니다. 일단 그렇게 하시고, 음식은 담백하게 섭취, 소화가 잘 되고 담백하게 섭취를 하는 게 뭐 좋겠죠. 뭐 그거는 뭐 당연한 거고, 지금 아연 1.5mg짜리 들어있는 종합영양제를 이제 복용하신다 그랬는데, 지금 한의원에서 종합영양제에 들어있는 이제 아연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용량이. 그래서 아연이 많이 부족한 경우는 아연 제제를 따로 이제 섭취를 하시는 게 좋죠. 지금 한의원에서 이제 쓰는 제품은요, 미국 더글라스사에서 이렇게 공급을 하는, 만든 제품입니다. 이름은 아연 TGA 플러스죠. 근데 이 제품은 일반 시중에서는 구할 수가 없고요. 병의원만 이렇게 납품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는 아연의 함량은 소아용, 이 제품이 소아용인데 하루에 한 캡슐을 먹게 되는데 한 캡슐에 들어있는 게 아연 12mg, 이게 보입니까? 아연 12mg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이 부위에 있죠. 아연 12mg. 그래서 한동하 한의원에서는 이 아연 제제를 사용하는데 이 제품을 이제 사용하고 있는 성인용은 따로 있고요. 근데 이제 정보를 인터넷상으로 이 정보가 노출이 안 돼 있습니다. 일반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뭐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일단 가지고 계신 걸 복용하시고 추후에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현이는 증상들이 조만간에 빠르게 안정이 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